이렇게 찍어줘. 냥.
자, 수영공주 나와요.
이쪽은 어디야? 출발. 들어오래.
천천히 들어올게요.
네. 안녕하세요.
우리 앞으로 쓸게요. 앞으로.
네.
감사합니다.
앞으로.
대박 사건. 우리만 특기야?
노래 끝내줬어.
나 다 오시기 전에
최고 최고 최고
추러스 하기만 하고 가자.
최고 최고
자,
이거부터
최고 최고.
응, 크게.
츄!
사람 많은 데서 여기서 뽀뽀하자고 추 그러면 어떻게 입술을 내밀고.
츄!
<laughs> 그게 끝이야. 추 그러는 거야.
츄!
<laughs> 응, 끝.
끝? 아!
그러니까 추 그러면 사람 많은 데서 왜 입술을 내밀고 있어?
아!
뽀뽀해달라고 그런 거야. <laughs> 응.
아니 근데 응원이 엄청나게 크게 들렸어요.
우리 방송에도 잡혔어요.
나하고
오, 어떡해.
봤어요.
살 빼야 돼.
아니 그거 라이브 다시 보기 했는데 딱 엔딩에
아, 그랬어? 정말 우리 세 명이
소리 막
나오셨더라고요.
나온 그러니까.
질렀어.
자,
우리 공주한테 보여줘야 돼.
이 할아버지가
공주님,
농사 지었는 거래.
공주님,
농사 지었는 거래.
올라온 거야.
아이고, 아니 상 받네, 상 받아.
여기다 줘. 여기다 줘.
상 받았다.
저 포도 엄청 좋아하거든요.
공주님, 포도 귀신이야. 이거 봐.
<laughs>
공주님, 공주님, 매니저님 봐봐, 매니저님.
사나님이 만들어 오셨어. 우리 봐봐.
고모님 봐봐, 고모.
네?
고모 좀 봐봐, 고모.
고모냐? <laughs>
아니야.
아니야, 이상해.
아니래, 내놔.
고모 안 돼.
해볼까?
우리 공주님 최고였었어요.
응.
나 해보라고?
나 해보라고.
어.
어머.
아구 예뻐.
아이고 이뻐.
아구 예뻐.
예뻐요.
아구 예뻐. 어떻게 좋아?
괜찮은 거 맞나요?
아니 여기 조금만 새로 오신 분 사진 좀 찍으라고 해.
아 예뻐. 아니.
괜찮아요?
너무 예뻐.
잘했어.
예뻐요.
그래요?
예.
오늘 새로 오신 분 여기 공주인데 사진 한번 찍으세요.
공주님 편지 이제 막 9월 달에 우리 너무 바쁘잖아.
아니 요렇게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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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모님이랑 이쪽으로.
편지 감사합니다.
잘 넣어, 잘 넣어.
빨리 빨리 빨리. 여기.
빨리 새로 오신 분 사진 찍으세요.
한번 찍고.
짜장면이.
귀엽다.
짜장면이야?
아우, 예뻐.
짜장면이냐?
짜파게티님.
아, 짜파게티님. 짜파게티님.
짜파게티님이에요.
수영장 가도 되겠다.
너무 예쁜데?
아, 너무 양경이 어울린다.
안경 끼니까 정말 예쁜데?
너무 이쁘다. 우리 공주 쪽으로 좀 쳐다봐야지.
잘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어.
아, 잘 나오고.
안성훈 선배, 저기 삼촌처럼 안경이
우리 매니저님도 오늘 애쓰셨어.
정말
예뻐졌어.
오랜 시간 동안 너무 더운데, 그제?
됐어요. 이제 빨리 공주 이제 가야지. 힘들어.
너무.
목이 아파. 예, 예. 이제 다 찍었어요.
회장님? 회장님 저쪽에, <laughs> 맞아. 회장님 저쪽에 계시는데.
안녕하세요.